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서생면 위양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울산과 부산의 한 중간쯤에 있는데요. 부산과의 더 접근성이 좋습니다. 광역시와 광역시 중간에 있는 이곳은 기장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하고요. 바다랑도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한 곳입니다. 자, 오늘 토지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콘크리트 도로는요, 3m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앞에 보이시죠? 건축물도 있습니다. 자, 저기 하얗게 점점점 치는 데가 메인 도로고요. 우리 토지로 진입하는 콘크리트 도로를 타고 100m만 들어오시면 저희 토지가 있습니다. 자, 용도 지역 지목은요, 자연녹지 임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776제곱미터 235평입니다. 자, 매매가 나갑니다. 매매가 2억 5천만 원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집도 성토해 가지고 더 높게 지어놨네요. 상당히 깔끔하게 잘 지어놨더라고요. 저희 토지는 이렇게 반듯하고요. 산자락이 다 보일 정도로 정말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공기 또한 맑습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토지에서 간절곶 해맞이 공원까지 16분이면 갈 수 있고요. 온양 IC까지 19분이면 도착합니다. 정관 신도시까지도 21분입니다. 신도시도 가깝고요. 교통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저희 토지입니다. 자, 저희 땅 같은 경우는 평평하게 네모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옆집의 지대가 높아가지고 우리 지대가 낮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마을에서 가장 위쪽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가려지는 것 없이 시야가 확 트이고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랑 접해 있는 곳에 수도시설이 있거든요. 여기 마을에 이제 물을 공급해주는 수도시설인데, 와, 물 자체가 재물이지 않습니까? 재물이 막 들어올 것 같은 땅입니다. 자, 한눈에 봐도 시원하게 지대가 상당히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기존 마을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자, 주변으로 산이 나지막하고요. 저희 땅을 보시면 산자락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모든 마을이 한눈에 환하게 들어오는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전원생활하기 가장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위양리 저희 토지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